뭐래? 아, 그래? <laughs> 진짜.
오늘은 미명이라는 어플에서 염색을 받아보려고요. 이제 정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 모델로 지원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단돈 10,000원에 염색과 커트를 받게 되었습니다.
어찌됐건 컬러로는 올라갈 수 있는 그 밝아짐의 한계가 있어요. 그 안에서 좀 브라운 느낌으로 빠지거나 색깔을 좀 더 입히냐, 매트하냐, 좀 쿨하냐 이런 느낌의 차이니까 지금 보시면은 머리 레벨이 5레벨, 6레벨?
그냥 그레이인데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인가요?
네, 맞아요.
아, 그러면 혹시 이걸로 진행을 해봐도 될까요?
이 정도 색깔. 그래서 원래는 이제 구해야 되는데 못 구하면 저는 이제 가발에다 따로 연습을 하는 혼자 연습을 하거든요. 가발에다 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다행이었죠.
아, 그러신 거구나.
네. 저는 찍어놓고 나중에 만들어야지 해놓고 이게 안 돼가지고 쌓여가지고 나중에 힘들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머리가 좀 말렸어요. 말리다 보면 부풀을 수 있어요. 제가 곱슬이어서 말리다 보면 부풀어요. <laughs>
이게 지금 드라이만 해놓은 상태예요.
봐주셔도 괜찮아요.
한번 갖다 드릴게요.
예.
예, 다운 먼저 받아드릴게요.
지금은 새벽이고요. 이제 헤어 메이크업 받으러 이동할 거예요. 오늘 메이크업을 받을 샵 이름은 빈 헤어 앤 메이크업 샵이고요. 이것도 미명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모델을 지원을 했어요. 메이크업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헤어까지 55,000원에 받게 되었습니다.
일찍 오시느라 고생하셨죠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원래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또 이제 앞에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또, 아, 네.
아, 그러세요?
그래서 이제 9시에 해드리려고 딱 일찍 왔었어요. <laughs>
음, 어떻게 이 샵에는 뭐 주로 누구 오세요?
일단은 슈퍼주니어 혹시 아세요?
<laughs> 슈퍼주니어.
<laughs> 네.
이게 언제적이야?
그러니까 최다니엘도 많이 오시고, 네.
어, 재단이에요?
그래서 이제 많이 오시고 또, 네.
오, 가까우신 건가?
그치 또 이제 원장님하고 또 10년 넘게 같이 하셔가지고 이게 좀 자주 오세요.
이거 지금 선크림만 바른 거예요?
아니, 이제 파운데이션인데, 네.
아, 바른 거죠? 아, 되게 얇다.
아, 네. 그래서 저 지금 피부가 너무 좋으셔가지고, 내 결점이 없으셔서 좀 약간 그냥 오늘은 약간 좀 얇으면서 조금 유지력 있게 좀 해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아, 아,
또 이제 고객님께서 이목구비가 좀 뚜렷하시고 하셔가지고.
칭찬.
네, 아니, 이 정도 밝기 정도? 네, 진해도.
맞아요. 이 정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아, 네.
네.
오히려 그래서 이게 더 잘 어울리네요, 또.
음.
그리고 약간 좀 아이라이너도 점막 채우시면 또 답답하시면 눈이 그래서 차라리 그냥 꼬리만 살짝만 빼서 하시는 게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어, 맞아요. 분석 끝나셨군요.
네, 이제 딱 뵈는 순간부터, 아,
혹시 블러셔 쓰실 것 같아서
네. 아, 네네.
요거랑 요거가 좀 제가 가지고 있는 촉촉한 애들이거든요.
네. 네. 그럼 이거 두 가지로 좀 해드릴까요?
어, 네네.
네. 어, 그,
블러셔가 촉촉한 건 없으신가 봐요.
어, 네. 그래서 대부분 이걸로 좀 약간 많이 해드려가지고. 네.
아까 그 약간 그림 다시 보여드릴까요? 사진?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
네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.
괜찮죠?
어, 네.
괜찮죠?
네. 이거 저 이따가 한 번만 사진 찍어도 괜찮으실까요?
어, 네네. 그럼요, 그럼요.
네. 그래서 저 이게 꾸덕.
나중에 샵 하시게요?
어, 네.
이게 저도 잘 써요.
네. 아, 진짜요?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?
이거 그냥 닥터포포라고 카카오톡 선물하기 이런 데서 생일 선물 받은 건데, 네네.
음. 아, 진짜요? 근데 진짜 은은하게 너무 이쁘게 잘 네.
괜찮죠, 괜찮죠. 발색력도 나쁘지 않고 촉촉해 보여서 좋더라고요.
아우, 그러니까. 네, 혹시 갖고 오신 거 있어요?
어, 네, 갖고 온 게 있는데 좋은 거 있으면 해주셔도 되고.
네. 아,
두 개 가져왔는데 둘 다 촉촉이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한번 이거 제가 써드릴게요.
아, 네.
네.
이거랑 아마 비슷할 것 같긴 해요, 느낌이.
네. 그럼 약간 살짝 이렇게 섞어서 해드려도 괜찮을까요?
아, 네.
네.
이거 두 조합을 좋아하시나요?
네?
이거 두 개의 조합을 좋아하셔서.
아, 네.
그쵸, 그래서.
네, 그리고 또 약간 좀 어울리실 것 같아가지고.
아, 그랬어요?
어, 네. 그래서 딱 생각하고 있었는데.
그건 약간 핑크인데 촉촉이고 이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
뭐 생각하신 게 있다고 하니까.
아, 이거요? 음.
전 그냥 촉촉한 거 가져온 거고.
아, 진짜요?
어때요?
너무 이게 좀 진할 것 같아서 괜찮으실까요, 혹시? 네. 픽서 뿌리고 마무리 해드릴게요.
네.
오늘 사용해드린 파운데이션 이거 두 가지인데, 네.
네, 여기다가 V젤이랑
네, 에스쁘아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.
다른 거는 뭐 더 찍으실 거 없으실까요?
네, 필요하신 거 찍으시고.
네. 네.
네.
저 이거 한 번만. <laughs> 네.
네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저는 아큼도 써요.
아, 쓰신.
종류가 많아요.
네, 저거는 엄청 무거운.
맞아요. 때 이렇게 여기가 갈라지지 않게
음, 네.
좀 가려주는 이런 식으로.
이쪽은 가리고 이쪽은.
그렇죠. 이쪽은 뜨는 머리라서.
맞아요.
이러면 좀 유지가 돼요. 그나마 여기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음.
<laughs>
오늘 방문한 스튜디오 이름은 모키이고요. 2025년 새해 이벤트 신청을 해서 오게 되었는데 그래서 무료로 프로필 촬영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메이크업 선생님이 주신 건데
기다리시면 될 것 같은데요.
두 번째로 방문한 스튜디오 이름은 고민사진관이라고 하는데요. 그냥 집에 가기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얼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하나 더 예약을 했습니다. 아까 손님이 먼저 예약을 해서 촬영하는 거 조금 구경했어요.
의자 색지까지 한번 쭉 붙여서 한번 앉아주실까요? 네, 뒤, 네. 쭉 붙여주시고 테스트 촬영 한번 할게요. 보시겠어요?
이렇게 할까요? 네?
괜찮은데요?
네. 네, 샵 다녀왔어요.
아, 한번 해볼게요. 팔짱 한번 껴볼까요? 근데 지금 이렇게 끼면 굉장히 투박하게 나와요. 꿀팁은 엄지를 숨기고 검지를 살짝 들어주세요.
어떻게 할까요?
너무 먼가요?
이거 발을 여기다 올려요?
네, 발을 올려요. 발을 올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저 따라하시면 돼요. 쭉 오셔서 허리 펴주시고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이 예쁘다고 하셨죠?
네.
그러면 이쪽 손으로 뒷받침 한번 해볼게요.
맞지.
네, 근데 지금 무릎이랑 팔꿈치랑 닿아야 돼요. 이게 층을 나눠야 돼요, 이렇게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그 상태에서 살짝 펴서 이런 느낌. 어렵죠? <laughs> 네, 올려서 살짝 찡긋 해볼까요? 지금 마그네슘 부족한 사람 같은데, 그냥.
그러니까 너무
<laughs> 촬영해보신 적 있으세요, 프로필?
촬영할 때마다 어색한 것 같아요.
아, 어색해요?
카메라 앞에서 너무 굳어가지고.
<laughs> 아, 진짜요? 근데 지금 보다.
결과물 괜찮나요?
네. 저는 근데 손이 진짜 조그마시다.
맞아요. 손이 진짜 작아요.
<laughs> 얼굴도 작은데 손까지 작아가지고.
거의 중학생 손.
<laughs> 그러면 양손 다 볼에 붙일까요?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
이렇게.
네. 괜찮은데. 오, 좋아요. 근데 지금 허리가 너무 굽었어요. 불편하시겠지만, 네.
이렇게.
네, 좋아요. 살짝만 더 내려볼까요?
벌려.
허리 이렇게 내려볼까요? 좋아요. 카메라 보시고, 하나, 둘.
사진 결과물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들 감사합니다. 시작해. 시작해. 시작해.